선 판타지 호흡 매디슨이 최하위 자리에서 흐느끼는 이유는? 공감합니다. 토트넘으로 이적한 뒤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제임스 매디슨이 고개를 숙였다. 매디슨은 한국 시간 십일 폴란드 브로츠와프 스타디온 미에이스키에서 열린 우크라이나와의 유로 이천이십사 예선 C조 오 차전에 선발 출전했다. 최근 잉글랜드 대표팀의 급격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 매디슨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토트넘에 정착했다. 이적료는 사천만 파운드, 약 육백칠십억 원이다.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해리 케인의 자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주장 손흥민과 부주장 매디슨이 케인의 부재를 완전히 지웠다. 손흥민은 번리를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매디슨은 이피엘 프리미어리그 개막 이후 사 경기에서 두 골 이 도움을 기록했다. 우크라이나와의 경기는 매디슨의 네 번째 국제 경기였습니다. 그런데 옷이 안 맞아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대신 톱 삼 위 왼쪽 윙어로 뛰는 모습이다. 토트넘의 매디슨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올렉산드로 진첸코가 전반 이십육 분 선제골을 터뜨린 것이 매디슨과 레프트백 벤 칠웰의 조합이 실점한 이유였다. 매디슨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공간이 생기고 그는 그 개구부를 활용했습니다. 전반 삼십사 분 경고를 받은 매디슨은 결국 후반 이십 분 필 포든과 교체 투입됐다. 이날 미드필더에는 주드 벨링엄, 데클란 라이스, 조던 핸더슨이 짝을 이루었다. 잉글랜드는 전반 사십일 분 카일 워커가 동점골을 터뜨려 우크라이나와 일에서 일 무승부를 기록했다. 영국의 더 선은 칠 회 벨링엄과 함께 매디슨에게 가장 낮은 점, 점수인 오 점을 부여했습니다. 더선은 토트넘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매디슨이 기회를 놓쳤다며 공을 많이 잡았지만 역부족이었다. 교체에 대한 불만은 있을 수 없다고 그는 말했다. 토트넘과 풀럼에서 뛰었던 데니 머피는 데일리메일의 십 번 포지션에 더 적합한 매디슨이 왼쪽 윙어로 뛰는 것에 동정심을 느꼈다고 말했다. 대표팀에 선발되기는 어렵지만 우크라이나 재판 이후의 현실은 그가 경기장 한가운데서 좋은 국제적 경력을 쌓거나 결코 그런 기회를 얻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잉글랜드에는 두 명의 훌륭한 플레이메이커가 있어서 행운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매디슨이나 포든이 더 나은 형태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 중 적어도 하나는 자신이 선호하는 포지션에서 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는 덧붙였다.